안녕하세요, 신센입니다. 디아블로4 시즌2 피해 시즌이 시작되었는데요. 마나 수급과 쏠쏠한 딜량이 좋은 짜릿한 에너지를 활용한 연쇄번개 빌드로 첫날 이렇게 50레벨을 찍어봤는데요. 지금 바로 알아볼까요? 초반 스타터 때 짜릿한 에너지를 사용한 이유에는 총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초반에 낮은 공격력을 메꿔주는 추가 데미지적인 이유와, 두 번째는 위상과 최대 마나가 부족한 초반 스타트를 할 때 마나 수급에 도움을 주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저는 대부분 사용하는 상급 연쇄번개 대신에 파괴적인 연쇄번개를 스타터 빌드로 선택하였습니다. 초반에는 최대 마나도 적고 위상과 옵션이 부족하기 때문에 상급 연쇄번개로 데미지를 약간 올리는 것보다 파괴적인 연쇄번개를 통해 짜릿한 에너지를 많이 생성해서 아래 패시브 스킬인 원귀의 도관을 통해 데미지를 조금 낮췄지만 원활한 마나 수급을 통해서 연쇄번개를 자주 사용해 총 데미지를 올리는 이점을 활용한 스타터 빌드입니다. 그럼 1레벨부터 50레벨까지 스킬 트리 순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최종 스킬 트리를 바로 참고하고 싶으시다면 댓글과 영상 설명에 링크를 남겨드릴게요. 추가로 본인이 스탠다드와 시즌1에서 명망작을 한 유저라면 50레벨까지 찍으면서 기술 포인트를 58개까지 얻을 수 있고, 명망작을 아직 안 한 유저라면 기술 포인트가 10개 정도 부족하니 본인이 명망작을 아직 하지 않았다면 부족한 만큼만 찍으면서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이제 스킬을 찍어볼까요? 1에서 3포인트는 기본 기술인 전기채찍을 깜빡이는 전기채찍까지 찍어줍니다. 4에서 6포인트는 연쇄번개, 강화된 연쇄번개, 마지막으로 많은 짜릿한 에너지 수급을 위해 파괴적인 연쇄번개를 찍어주세요. 7에서 11포인트는 생존과 유틸성을 위해서 텔레포트 1개, 얼음갑옷 1개, 서리빨은 신비한 서리빨까지 찍어주세요. 12에서 14포인트는 궁극기를 배우기 전 부족한 데미지를 메꿔줄 히드라, 강화된 히드라, 소환된 히드라까지 찍어줍니다. 다시 위로 올라와서 15포인트는 15레벨에 열리는 마법부여를 위한 화염구와 16에서 19포인트는 연쇄번개를 끝까지 찍어주시고, 20에서 23포인트는 핵심 스킬인 연쇄번개 데미지를 올려주는 원소 지배를 3개를 전부 찍어줍니다.
내려와서 24포인트에서 26포인트는 유리대포를 3개 다 찍어주고 27포인트는 하나만 찍어도 효율이 매우 좋은 원소 조율을 1개 찍어줍니다. 28, 29포인트는 순간이동 시 3초간 피해 감소를 시켜주는 빛나는 순간이동까지 찍어주고 30포인트는 강화된 얼음 갑옷까지만 찍어주세요. 이제 궁극기를 배울 수 있으니 히드라를 전부 빼고 그 포인트를 불안정한 전류를 최고의 불안정한 전류까지 끝까지 찍어줍니다. 31에서 33포인트는 바로 옆에 있는 흐르는 전류를 3개 찍어주시고 34포인트는 마지막 스킬 비례의 숙련을 찍어줍니다. 다시 위로 올라와서 30레벨 때 열리는 두 번째 마법부여를 위해 35포인트는 마법부여용 화염탄을 1개 찍어줍니다. 이제 마법부여 화염탄을 통해서 불타는 적을 만들 수 있으니 36에서 39포인트는 불타는 적에게 극대화 피해를 올려주는 걸신들린 불길을 전부 찍어주고 39포인트에서 43포인트는 짜릿한 에너지를 통해서 마나 수급을 시켜주는 원기의 도관을 3개 다 찍어줍니다. 이제 남은 포인트는 방어 관련 패시브 스킬을 찍어줄 건데요. 44에서 46포인트는 이번 시즌 버프를 받은 원소 저항 관련 패시브 스킬 강력한 수호를 3개 다 찍고 47에서 50포인트는 마나 보호막 3개를 전부 찍고 51포인트에서 53포인트는 피해 감소 패시브 스킬을 전부 찍어줍니다. 여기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명망작을 아직 하지 않으신 분들은 다 찍지 못해도 괜찮으니 멈추시고 명망작을 끝까지 진행하신 분들은 기본 스킬인 전기채찍을 전부 찍어주세요. 다음 영상은 스타팅 스킬 트리를 전부 초기화하고 정복자를 포함한 얼음파편 빌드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쌤바!